거룩하고 복된 주일 저희들을 불러주셔서 하나님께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영과 진리로 드려지는 귀한 예배 올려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종을 단위에 세워주셨사오니 하나님이 맡겨주신 귀한 사명 감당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종의 입술에 하나님 말씀을 넣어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을 증거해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주일 예배에 하나님께 예배드려 오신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오늘은 주인을 몰라보는 백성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는 저술 선지자들 가운데 가장 위대한 선지자로 간주되고 있습니다. 그의 이름의 뜻은 여호와는 유대하시다입니다. 그는 아모스, 호세아, 미가와 동시대인이며 <clears throat> 그의 사역은 BC 740년경, 즉 웃시야가 왕이 되던 해에 시작되었습니다. 이사야는 결혼하였고 적어도 두 아들을 두고 있었습니다. 그는 생애 대부분을 예루살렘에서 보냈고 히스기야 왕 앞에서 큰 영향력을 행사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사야서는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을 펼쳐 보여주는 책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이라도 잘못이 있으면 심판을 행하십니다. 하지만 그는 심판 중에라도 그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구원을 베풀어 주시는 자비로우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을 언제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들을 정치적인 압제와 영적 압제로부터 구원하실 것입니다. 이사야서는 하나님의 선민인 이스라엘과 그 주변 국가들, 나아가서는 온 인류들의 심판과 구원을 밝혀주는 책입니다. 이사야는 하나님의 뜻을 고의적으로 거역하며 그분께 반항하는 이스라엘과 모든 민족들에게 장차 무서운 심판이 임할 것을 예언했고 이 심판의 날을 여호와의 날이라고 언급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clears throat> 심판 중에도 선민들에게 구원을 베푸시는 분이십니다. 오늘의 말씀은 주인을 몰라보는 백성입니다. 주님의 진노와 한탄이 가득한 본문입니다. 이스라엘의 죄와 패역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것은 단지 그때 그 시절의 일만은 아닙니다. 성경은 때로 우리의 모습을 비춰주는 거울입니다.
이사야가 백성을 향하여 회개를 촉구하는 본문입니다. 하나님을 대신해 선지자가 호소하기를 내가 자식을 양육하였지만 그들이 나를 배반하였다. 소도 임자를 아는데 이스라엘 백성은 주인 되신 주님을 배반하였다. 선지자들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백성은 패역을 거듭하고 그 결과로 땅은 황폐하고 나라에는 멸망의 기운이 가득하다. 주께서 긍휼을 베풀지 아니하시면 소돔과 고모라와 같을 것이다. 제사마저 주님 앞에 역겨운 일이 되고 마는데 이는 백성의 손에 불의의 피가 가득하기 때문이다. 죄에서 돌이킬 때 사죄의 은혜가 주어진다 라는 말씀입니다. 첫 번째로 주인을 외면한 죄입니다. 2절에서 4절입니다. 2절 말씀 보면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자식을 양육하였거늘 그들이 나를 거역하였도다. 이사야는 이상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습니다. 이상은 히브리어로 하존인데 이것은 꿈, 계시, 이상 또는 환상이란 뜻을 갖고 있습니다. 이사야는 하나님의 이상을 받고 그는 하늘과 땅에 대하여 들으라, 귀를 기울이라 이렇게 외쳤습니다. 이사야가 예언을 하게 된 것은 유다가 하나님을 배반하는 데 근거합니다. 패역한 유다는 하나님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않았고 선지자는 창조의 법과 질서를 지키며 창조 목적을 따르는 자연을 향해 들으라고 하였습니다. 소도 임자를 알고 나귀도 주인의 구유를 알지만 유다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양육을 받고도 하나님을 거역하였다. 소와 나귀는 힘이 좋기 때문에 가축으로 길들여졌다. 이런 하찮은 동물도 주인을 아는데 하나님의 백성인 유다는 그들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지 못하였다. 이러한 비교는 유다 백성의 범죄성을 더욱 크게 부각시키는 것입니다. 이것은 <coughs> 유다 백성은 하나님께 대한 무지로 하나님이 그들의 주인임을 망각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거역하는 자는 총명이 어두워지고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남으로 가장 미련하며 또한 불쌍한 자가 되고 맙니다. 에베소서 4장 18절 보니까 그들의 총명이 어두워지고 그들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그들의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유다의 범죄는 여호와를 버리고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를 만홀히 여긴 것입니다. 유다 백성은 스스로 도덕적, 교우적으로 부패하여 하나님을 버렸습니다. 여호와께 예배드리는 것을 거부한 것이 아니고 예배를 형식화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대하여 등을 돌리고 오히려 악을 행하는 무리를 쫓았습니다.
오늘날 많은 성도들도 입으로는 하나님을 찬양하지만 그 마음이 하나님으로부터 떠나 위선적인 신앙생활을 하는 자들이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자들을 가장 싫어하시고 또한 미워하십니다. 소나 나귀 같은 짐승도 자신을 돌봐준 주인을 알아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합니다. 우리를 향해 성심을 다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는 혹시 외면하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로 말씀을 외면한 죄입니다. 5절 말씀 보니까 너희가 어찌하여 매를 더 맞으려고 패역을 거듭하느냐라고 말합니다. 거듭이라는 말이 뼈아프게 다가옵니다. 지금도 말씀하시지만 하나님은 지속적으로 선포하셨습니다. 그들의 죄를 경고하시고 돌아올 것을 권면하셨지만 그들은 패역을 지속합니다. 하나님께 범죄한 자들은 징계의 매를 맞아 어떤 상태에 빠져 있었는가? 그들의 온 머리는 병들었고 마음은 피곤하였고 발바닥부터 머리까지 성한 곳이 없이 상하고 터지며 새로 맞은 흔적뿐이고 그 상처를 싸매며 기름으로 부드럽게 함을 받지 못하였습니다. <clears throat> 사실상 유다는 본성적으로 하나님과 멀어졌는데 지적으로 하나님을 바로 알지 못하였고 도덕적으로는 우상숭배에 치우친 위선적인 신앙생활을 계속했습니다. 그 결과 질병이 온몸에 퍼져 고통을 주듯이 유다 백성은 주위의 침략을 받아 고통을 받지만 결코 하나님의 위로를 받지 못하였습니다. 이런 가운데도 그들은 전혀 개혁을 위한 시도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는 그들이 회개치 않으면 이러한 고통이 지속될 것이라고 경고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날도 당신의 택한 백성이 죄의 어둠 속에서 벗어나 당신께 돌아오기를 원하셔서 사랑하는 마음으로 징계의 채찍을 드십니다. 신명기 8장 5절 보니까 너는 사람이 그 아들을 징계한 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징계하시는 줄 마음에 생각하고 라고 말씀합니다. 잠언 3장 12절에 보면 대저 여호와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기를 마치 아비가 그 기뻐하는 아들을 징계한 같이 하시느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징계가 있을 때 아직도 하나님께서 자신을 사랑하시는 줄 깨닫고 감사하며 돌아와야 합니다. 유다 백성의 범죄로 인해 그들의 땅은 황무하였고 성읍들은 불탔고 토지는 이방인에게 빼앗겨 황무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은 포도원이나 참외밭의 원두막처럼 포위를 당하였습니다.
<clears throat> 이처럼 범죄한 유다에는 많은 민족, 북이스라엘, 수리아, 에돔, 블레셋 이시 침공하여 그 땅을 폐허로 만들었습니다. 이 같은 사람의 범죄는 이 세상의 질서를 파괴하는 결과를 초래하였습니다. 창세기 3장 18절에 보니까 땅이 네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죄가 사람의 마음에 유입됨으로 영과 육의 조화가 깨어지고 그 결과 지상의 각처에 파멸과 죽음, 부패가 있게 되었습니다. 유다가 소돔과 고모라처럼 멸망당하지 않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9절에 보니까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생존자를 조금 남겨두지 아니하셨다면 우리가 소돔 같고 고모라 같았으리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해 조금 남겨두셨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하나님께서 조금 남겨두신 것이란 아직 예루살렘에 거하고 있는 경건한 자를 가리킵니다. 소돔과 고모라는 의인 10명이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들과 너무나 흡사한 유다가 멸망하지 않은 것은 유다에 대한 하나님의 지극한 사랑 때문입니다. 예레미야 애가 3장 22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자, 따라합시다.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아멘. 우리들 역시 유다 백성과 마찬가지로 가증하기 때문에 전적으로 파멸되어야 마땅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믿음의 씨를 남겨두셨으므로 심판을 면하게 해주셨습니다. <clears throat> 로마서 9장 27절 보니까 또 이사야가 이스라엘에게 관하여 외치되 이스라엘 자손들의 수가 비록 바다의 모래 같을지라도 남은 자만 구원을 받으리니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은 교만하지 말고 이 믿음을 소유한 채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자신을 성숙시켜 나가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정말로 뼈아픈 죄가 말씀을 외면하는 죄입니다. 말씀을 들을 줄 아는 백성, 말씀을 향해 마음을 여는 인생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로 위선적인 예배의 죄입니다. 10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주님을 외면하고 또한 주의 말씀을 외면하면서도 정작 백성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제사를 드리고 있었으니까요. 그러나 진심을 담지 않은 제사, 삶에 헌신이 없는 제사는 진정한 예배가 아닙니다. 13절에 보니까 헛된 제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분향은 내가 가증히 여기는 바요. 올삭과 안식일과 대회로 모이는 것도 그러하니 성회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하나님께서는 무수한 제물이 아무 유익도 안 된다고 하셨습니다. 즉 짐승의 피와 고기를 바치는 제사를 기뻐하지 않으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제물을 거부하신 이유는 자신들의 거룩함을 예배의식에만 국한시키고 짐승을 죽여 제물을 드리면 자신들의 임무를 훌륭하게 수행한 것으로 여겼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clears throat> 이미 당신께 대한 예배와 이웃에 대한 선행이 진정한 예배임을 가르치셨으나 그들은 그 가르침을 망각하고 형식적인 예배만을 드렸습니다. 오늘날 성도들 중에도 하나님께 대하여 주일 예배와 헌금만 드리면 자신들의 의무를 다한 것으로 오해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영이시기 때문에 중심을 바쳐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리는 자의 마음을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을 책망하신 이유는 유다 백성의 신앙행위가 위선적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율법의 요구에 따라 3대 절기에 성전에 모이는 것은 지켰으나 신앙적인 목적이 없는 형식적인 제사만 드렸습니다. 그들은 헛된 제물로 분향하는 일과 올삭과 안식일과 대회로 모이는 것인데 그들은 이러한 성회와 아울러 악을 행하였습니다. 주간마다 지키는 안식일, 세 달에 지키는 올삭, 그리고 해마다 지키는 대회와 성회는 이스라엘이 드리는 예배의 중요한 경우였습니다. 그들은 그 절기 예배를 빠짐없이 드리지만 그 속에는 경건과 헌신의 마음 없이 축제적인 분위기 속에서 악을 행하는 기회로 삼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 행사를 가증히 여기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유다의 기도를 듣지 않는다고 하셨습니다. 15절 말씀 보니까 너희가 손을 펼 때에 내가 내 눈을 너희에게서 가리고 너희가 많이 기도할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니 이는 너희의 손에 피가 가득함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피란 살인죄 혹은 잔인성, 박해, 학대 등을 가리킵니다. 이처럼 <clears throat> 외형은 그럴듯하게 차리고 속으로는 살인과 잔인한 학대와 박해를 일삼는 자들의 중심을 하나님께서는 다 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무엇보다도 먼저 죄를 버리고 빈 마음과 겸손한 손을 들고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악을 행하는 유다 백성에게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스스로 씻고 깨끗게 하여 당신 앞에서 악한 행실과 행악을 그치고 선행과 정의를 구하며 고아와 과부를 도와주라고 하였습니다. 고아와 과부는 하나님의 특별한 보호 아래 있기 때문에 의인들의 관심을 갖고 도와줘야 될 대상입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은 어떤 외형적인 제사가 아니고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당신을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기를 자기 몸처럼 하는 실천적인 믿음의 행위입니다. 레위기 19장 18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따라합시다. 원수를 갚지 말며
원수를 갚지 말며
동포를 원망하지 말며 내 이웃 사랑하기를
동포를 원망하지 말며 네 이웃을 사랑하기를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네 자신처럼 사랑하라.
나는 여호와니라.
나는 여호와니라.
또 마태복음 22장 37절에서 39절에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유다 백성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 방법을 제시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죄가 아무리 주홍 같고 진홍 같을지라도 당신께 나와 변론하자고 하십니다. 그리하면 그들의 죄가 눈과 같이 희어지고 양털같이 되리라고 하셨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때때로 인간들에게 함께 의논하는 것을 허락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진정으로 회개하고 죄의 문제를 해결받으려면 하나님께 나아가 그분과 더불어 진지하게 지나온 과거의 허물을 의논해보고 앞날에 대해 새로운 결단을 하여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모든 죄를 용서하시며 선한 길로 인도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단순히 즐겨 순종하는 것뿐이었습니다. 순종의 결과는 <coughs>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먹는 것이지만 반대로 불순종하여 배반하면 칼에 삼킬 뿐입니다. 강압에 의한 순종이 아니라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복종하기를 원하는 자들에게 임한 하나님의 축복은 놀라운 것입니다. 신명기 30장 15절에서 16절 보니까 보라, 내가 오늘 생명과 복과 사망과 화를 네 앞에 두었나니 곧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모든 길로 행하며 그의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하는 것이라. 그리하면 네가 생존하며 번성할 것이요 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가서 차지할 땅에서 네게 복을 주실 것임이라. 아멘.
이와 같이 순종하는 자에 대한 축복과 불순종하는 자에 대한 저주가 확실합니다. 그렇지만 오늘날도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택한 백성들이 순종함으로 복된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이와 같이 위선적인 예배가 얼마나 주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줍니다. 마음이 당기지 않았다면 예배조차도 죄가 됨을 기억하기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성경은 우리의 모습을 비춰주는 거울입니다. 백성을 고발하는 말씀 앞에서 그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아닌지 돌아봅시다. 주인을 외면한 죄입니다. 소도 임자를 아는데 백성은 주인 대신 하나님을 외면하였습니다. 주의 말씀을 외면한 죄입니다. 선지자들을 통해 주님께서 죄를 경고하시고 돌아올 것을 권면하셨지만 외면하고 패역을 지속하였습니다. 위선적인 예배의 죄입니다. 삶의 헌신 없이 종교적인 제사에 집중하는 모습이 하나님 앞에서 역겨운 행위가 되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부르십니다. 하나님께 돌아오라고 하십니다. 회개하고 돌아오면 주홍같이 붉은 죄라도 진홍같이 붉은 죄라도 흰눈같이 양털같이 깨끗게 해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음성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께 영광과 찬양으로 진정한 예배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coughs> 약속하신 은혜를 가득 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은 죄인입니다. 저희들을 부르시는 주님을 몰라보고 살았습니다. 날마다 삶 속에서 주님 앞에 예배드린다고 하지만은 하나님 앞에 바르게 예배드리지 못했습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 하나님, 유다 백성들처럼 그렇지 않도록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저희들 하나님 앞에 바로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며 살아가길 원합니다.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백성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이사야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귀한 말씀 주셨사오니 하나님, 저희들 온전히 죄에서 돌이키고 하나님 앞으로 온전한 마음으로 돌아올 수 있는 성도들이 믿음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